네, 안녕하십니까. EWC 이공이오 열기를 최대한 전달해드리고자 하고 있는 BTalon입니다. 지난 한 주간 정말 엄청난 경기들이 많이 펼쳐졌었거든요. 이제 오늘은 지난 EWC 이공이오 일 주차를 뜨겁게 달, 달, 달궜던 경기들에 대해서 일 주차 리뷰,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흥미진진한 승부들을 미리 엿보는 이 주차 프리뷰까지 알찬 시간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EWC 이공이오 일 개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이공이, EWC 이공이오 일 주차 주요 일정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두 파트인데, 오늘 일단은 일 주차 리뷰, 모바일레전드 엠에스씨, Apex레전드, 발로란트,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즈, 렌스포트의 결과를 이제 얘기할 거고요. 이어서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이 주차 프리뷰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여러분 많이 기대하고 계시죠? 왕자영요, 도타투, 그리고 프리파이어, 모바일레전드 엠더블유아이가 있는데, 이제 엠에스씨는 남성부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엠더블유아이는 여성부 대회입니다. 여성, 여성부 대회가 따로 진행된다는 점, 이 점은 좀 주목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첫 번째 종목 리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렌스포트입니다. 렌스포트는 칠월 팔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진행됐었죠. 지난 프리뷰에서는 라스트 찬스 스테이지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치열한 레이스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트랙에서 가장 뛰어난 실력과 전략을 보여준 팀들이 다음 라운드 진출했었는데요. 렌스포트의 최종 결과 먼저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파이널은 세 팀만 참가를 했기 때문에 어, 세 팀만, 세 팀의 결과만 보여주지만은 저는 모든 종목에서 일단 최종 결과를 얘기할 때는 사, 탑 사부터, 탑 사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 위는 포르쉐 코나다 e스포츠 레이싱팀, 삼 위는 팀 바이탈리티, 이 위는 아, 저 잘못 썼네요. 버투스프로입니다. 예, 주, 저, 이거 오타예요. 그리고 일 위는 팀 레드라인이 되겠습니다. 우선 팀 레드라인은 결승까지서 결승에서 정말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최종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이 루크 베넷 선수와 이제 제프리 레인홀드 선수가 꾸준한 상위권 포인트 획득으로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삼백칠십사 포인트를 획득하면서 압도적으로 이제 렌스포트 챔피언으로 등극했는데요. 작년에도 이 팀이 우승을 했었기 때문에 이 연패가 되겠습니다. 와, 어, 이제 버투스프로 같은 경우에는 두, 여기 네 번째, 어, 꾸준히 이제 상위권을 기록한 이제 데, 코맥스, 맥코맥 선수의 활약으로 네, 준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고요. 팀 바이탈리티 같은 경우 삼 위에 머물렀지만 안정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끝까지 저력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에르한 야, 야요프스키 선수와 얀토만 선수의 활약, 에, 이, 지리 얀토만 선수의, 어, 활약이 아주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그 팀원들이 전체적으로 좋은 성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렌스포트에서 레-, 팀 레드라인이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즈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린 신작, 무려 이십육 년 만에 나온 신작으로 팬들을 열광시켰던 대전격투 게임인데요. 사흘간 치열한 경기가 진행됐었습니다. 지난 프리뷰에서는 각조의 주요 선수들 짚어보면서 신작 적응도 그리고 캐릭터 이해도 이런 부분들을 얘기했었는데요. A조의 샤오하이, B조의 펜리티, 그리고 이티 선수도 그렇고 D조의 한국인 선수인 품코 선수의 활약을 예정, 예상했었는데요. 최종 결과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사 위는 팔콘스의 목 선수, 주, 삼 위는 나투스 빈첼의 다크엔젤 선수, 준우승은 케, 콰이쇼 게이밍 샤오하이, 우승은 디에프엠의 고이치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우선 예상대로 샤오하이 선수가 준우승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면서 변함없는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우승은 디에프엠의 고이치 선수가 차지하면서 새로운 아랑전설의 첫 챔피언이라는 영광을 안았는데요. 고이치 선수는 C조에서 안정적인 경기를 보여주면서 팔 강에 진출했고요. 최종 결승전까지 파죽지세로 올라와서 우승을 거머쥐는데 성공했습니다. B조에서 주목을 했었던 펜리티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팔 강에서 다크엔젤 선수에게 풀세트 패배를 하면서 최종 오 위를 기록을 했고요. D조에서 기대를 모았던 품코 선수는 어, 십육 강에서 조 삼 위를 기록하면서 아쉽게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좀 이변을 일으킨 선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우승 후보라고 예측, 예측됐던 펜리티 선수를 제압한 멕시코의 다크엔젤 선수가 정말 주목해볼 만한 이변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모두 예상을 뛰어넘고 십육, 팔 강에 진출했고 팔 강에서도 최강의 우승 후보 중 한 명이라 예상됐던 펜리티 선수를 풀세트 접전 끝에 제-, 제압을 했었거든요. 특히 이 다크엔젤 선수의 선전이 아주 인상 깊었던 이유는 사실 이제 아랑전설에서 주인공급이긴 하지만 성능상으로 약해라고 불렸던 테리를 사용해서 이렇게 좋은 성적, 삼 위라는 성적으로 거뒀다는 건 아주 좋은 기록인 것 같습니다. 이번 첫 국제대회에서는 이제 신작에 대한 선수들의 빠른 적응력과 함께 기존 강자들의 건재함 그리고 새로운 얼굴들의 등장을 도-, 동시에 보여주면서 격투게임 팬들에게 짜릿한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다음은 발로란트입니다.
전술 슈팅 게임의 강자 발로란트 역시 많, 수많은 명경기들을 양산했었는데요. 최종 결과 사 위 페이퍼렉스, 삼 위 Gen.G e스포츠, 준우승 프나틱, 우승은 팀 헤레틱스가 차지했습니다. 어, 진짜 놀라운 결과라고 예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분명히 팀 헤레틱스를 우승 후보로 예측하시는 분들 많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강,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예상됐던 팀들을 꺾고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비, 특히나 뭐 팔, 팔 강에서 비비엘 e스포츠, 준, 사 강에서 Gen.G, 그리고 결승에서 프나틱, 이런 팀들을 상대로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특히나 페페승승승 아주 인상적인 에프피에스 사실 이제 멘탈적인 부분이 있어서 특히나 장기 레이스잖아요. 에프피에스는 특히나 발로란트 십삼 점 내기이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 또 연장도 가고 되게 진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다 잘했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프나틱의 상대 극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EWC 발로란트의 첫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프나틱은 이제 물론 준우승이 또 머물렀거든요. 마스터즈 토론토에 이어서 그래도 강력한 우승 후보답게 결승에 진출하면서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 이제 한국 팬들의 기대를 모았던 팀이 있었죠. Gen.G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아쉽게 우승 문턱에서 좌절을 했는데요. D조에서 프나틱, 이디지, 그리고 헌드레드 시브즈와 함께 죽음의 조를 성-, 형성했던 Gen.G가 플레이오프에서도 저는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잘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결과 자체가 좀 아쉽게 되기도 했고, 저는 마스터즈 토론토보다 그래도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스터즈 토론토에 비해서는 괜찮은 경기를 보여-, 보여줬다고 생각해서 챔피언스를 그래도 지켜볼 수 있는, 있을 만한 여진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퍼시픽에서의 이제 선전이 좀 필요하겠죠. 그에 앞서서 사실 페이퍼렉스가 이제 마스터즈 토론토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왔기 때문에 좀 더 기대를 모았던 측면이 있는데 아쉽게도 사 위로 또 마감을 했었습니다. 마감을 했고 디알엑스에 대한 성적도 나름대로 좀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B조 삼 위로 탈락을 하면서 음, 전 그 텍스처, 텍스처 선수 좀 분석, 어, 텍스처 선수 분전에 떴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제 존재감을 좀 덜 보여줬던 선수가 이제 먼치킨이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에 좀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이렇게 발로란트 경기를 보면서 이제 예측 불가능한 전술과 개개인의 피지컬이 만들어내는 드라마틱한 승부가 팬들을 열광시켰던 한 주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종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Apex레전드입니다. 좀 많아요, 팀이. <laughs> 네, Apex레전드 결승전 결과를 지금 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최종 순위인데, 최종 순위인데 이제 우승 브이케이 게이밍, 준우승 알오씨 스포츠, 삼 위가 엔아이피, 그리고 사 위가 Gen.G인데요. Gen.G 보고 이제 한국팀 아니냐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Gen.G는 태국 선수들로 구성된 로스터로 출전을 했습니다. 정작 한국팀은 저희 구 위에 랭크되어 있는 엔터포스 서티식스라는 팀이에요. 사실 이제 풀플레이, 이제 지난 프리뷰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풀플레이라고 해서 그룹 스테이지 경기를 진행했었는데, 거기서 죽음의 조라고 불렸던 게 상대적으로 A조가 좀 더 셌었거든요. Gen.G도 속해, Gen.G 그리고 티에스엠, 프나틱 등이 속, 속했었기 때문에 상당히 명문팀들이 속해 있었던 조였고, 그 팀들이 실제로 강세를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 구 위요, 구 위. 구 위에 랭크되어 있는 엔터포스 서티식스, 이 팀이 한국팀이에요. 네. 브이케이 게이밍이 이제 최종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 팀은 중국 팀입니다. 그래서 어, 이 성과가 좀 놀라운 이유가 뭐냐면은 이 팀이 창단한 지 삼 년 반이고요. 아, 공동 칠 위요? 네, 헌드레드 시버즈랑 팀 네메시스. 네. 예, 브이케이 게이밍 중국 팀이고, 이 팀이 창단한 지 삼 년 반이고, 중국 팀이 공식적으로 프로리그에 참가한 거는 일 년 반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좀 짧은 순간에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는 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최종 국제대회 첫 우승을 차지한 브이케이 게이밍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에이펙스 레전드에서 중국 팀들 역시 주목해볼 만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이제 태국의 Gen.G 스포츠, 그리고 한국의 엔터포스 서티식스 구 위, 그리고 일본의 프나틱도 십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지난 디펜딩 챔피언이었던 얼라이언스가 십 위로, 십 위를 차지하면서 부진한 성적을 보여주기도 했었네요. 다음은 모바일레전드 엠에스씨입니다. 네, 모바일레전드 엠에스씨, 이거는 이제 모바일레전드라는 종목에서 남성 대회 이제 모바일레전드 엠에스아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는 와일드카드전 경기가 진행이 됐었고요. 여덟 개 팀 중 단 한 팀만을 가리는 그 와-, 치열한 어떤 와이, 와일드카드전은 저기 A조에 보시는 버투스프로 팀이 최종적으로 엠에스아이 그룹, 엠에스씨 그룹 스테이지 진출권을 획득했었습니다. 지난 프리뷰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버투스프로를 예상했었는데 그 예상대로 저력을 보여주면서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엠에스씨 그룹 스테이지 조편성을 보면 여덟 개 팀이 한 조를 이루어서 double elimination 방식으로 네 팀이 이제 플레이오프로 진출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A조 같은 경우는 와일드카드를 뚫고 올라온 버투스프로가 버티고 있는데요. 작년 엠에스씨 우승팀인 슬랑오르 레드, 레드자이언츠 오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조, 조 일 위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신경전이 예상되고요. 팀 리퀴드 필리핀 그리고 울트라 레전드 같은 팀들도 저력을, 저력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상당히 중요한 싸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요. 슬랑오르 레드자이언츠 같은 경우 작, 작년 엠에스씨 우승팀으로서 저력을 보-, 위상을 지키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B조 역시 만만치 않은 팀들이 많이 모여있는데요. 특히 모바일 레전드에서 이제 월즈라고 볼 수 있는 엠식스 월드 챔피언십 우승팀인 오닉 필리핀스가 이 조에 속해 있습니다. 저 사, 사 경기에 포함되어 있는 팀이거든요. 이 조에 속해서 강력한 일 위 후보로 점쳐, 진출 후보로 점쳐지고 있고요. 팀 플래시 그리고 알알큐, 호시 같은 팀들이 뛰어난 피지컬 그리고 공격적인 운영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오닉 필리핀스 같은 경우 세계 챔피언으로서 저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요. 다른 팀들은 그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총력을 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그룹 스테이지에서는 각 팀의 메타 분석 능력과 함께 강도 높은 교전을 살아남는 팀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부터는 프리뷰입니다. 이제 첫 번째 종목은 모바일레전드. 앞서서 이제 엠에스씨가 남성부의 엠에스아이라고 한다면 이 대회는 발로란트 게임 체인저스, 게임, 게임 체인저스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은데 여성부 대회의 최고 권위 대회의 대회입니다. 모바일레전드 뱅뱅 엠엠더블유아이 이공이오는 칠월 십오일부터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제 그룹 스테이지 플레이오프로 만나야 하는데 이제 그룹 스테이지 조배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A조는 트위스티드 마인즈, 오키드, 팀 바이탈리티, 와우, 지지 e스포츠, 팔콘스, 베가 메나가 속해 있고요. B조는 타이달 레전드스 게이밍, 팀 리퀴드, 가이밍 글래디에이터즈, 나투스 빈체레, 말레이시아가 속해 있습니다. C조는 나투스 빈체레 필리핀, 씨에프유 세렌디피티, 테러퀸즈, 버투스프로 피메일 이렇게 속해 있고요. D조는 오닉, 파티위, 드림맥스 걸즈, 풋 e스포츠, 라이징 레이지 이렇게 속해 있습니다. 일단 좀 간단하게 좀 분석을 해드리자면 A조 같은 경우에는 작년 M, 이 대회 엠더블유아이 준우승팀이자 인도네시아의 강호인 팀 바이탈리티 활약이 가장 크게 기대되는 바입니다. 팀 바이탈리티 같은 경우 안정적인 운영과 팀 강력한 teamfight 능력을 바탕으로 조 일 위 통과가 상당히 유력해 보이고요.
트위스티드 마인즈 오키드나 와우지지 e스포츠 역시 만만치 않은 저력을 가진 팀들이기 때문에 바이틸라, 바이탈리티의 독주를 받고 상위권 진입을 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B조 같은 경우에 나, 말레이시아의 팀인 나투스 빈체레 말레이시아와 필리핀 팀의 인 팀 리퀴드의 대결이 주목됩니다. 나투스 빈체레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인 플레이 그리고 개인 기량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팀 리퀴드 역시 강력한 라인전으로 상대를 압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이달 레전드 게이밍이나 이제 가이밍 글래디에이터스 또한 잠재력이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B조 역시 예측 불허의 경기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C조 같은 경우에 작년 엠더블유아이 우승팀이자 필리핀을 대표하는 팀이라고 할 수 있는 나투스 빈체레 필리핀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강력한 조로 뽑히고 있습니다. 나투스 빈체레 같은 경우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조 일 위 팀과 상당히 유력해 보입니다. 테로킨스나 씨에프유, 세렌디피티 역시 저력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이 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하게 좀 펼쳐지지 않을까 예상되고요. D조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의 또 다른 강팀인 오닉의 강세가 상당히 예상되는 성-, 팀 조입니다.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놓은 팀이고요. 이번 대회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남은 팀들이 좀 저 비슷비슷하다라는 좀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위 싸움이 진짜 치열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이제 모바일 배틀로얄 게임인 프리파이어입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게임이고요. 이렇게 총 열여덟 개 팀이 여섯 개 조로, 여-, 세 개, 세 조로 나뉘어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A조 대 B, A조, B조 같이, 이제 B조, C조 같이, A, C조 같이 이렇게 배틀로얄 펼쳐서 최종 결승 진출팀이 예, 결정될 예정입니다. 일단 A조부터 보시면은 비전 시스템 에스피에이, 페인 게이밍, AG.AL, 버투스프로, 팀 팔콘스, 레드호크스 팀이 배정돼 있고요. B조에는 핫샷 e스포츠, 에버스 디바인, 플루소, 메모리 e스포츠, 케이오지, 팀 바이탈리티, 알파 삼십사 팀이 속해 있습니다. 마지막 C조는 드래곤즈 e스포츠, 알세븐, 오닉 올림푸스, 엘오에스, 로스, 알알큐 카즈, 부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리람 유나이티드는 그 축구팀 맞고요. A조 같은 경우 디펜딩 챔피언 팀 팔콘스의 강세가 가장 크게 예상됩니다. 지난해 우승팀으로서 가-, 압도적인 경기력과 노련한 운영을 바탕으로 결승전에 진출해 유력한 팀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페인게이밍이나 버투스프로 역시 강력한 전력을 가진 팀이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B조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월드 챔피언이 플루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팀워크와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에버스 디바인이나 핫샷 e스포츠, 팀 바이탈리티 정도로도 역시 주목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C조 같은 경우에는 오닉 올림푸스 그리고 알알큐 카즈가 가장 기대되는 팀인데요. 두 팀 모두 동남아시아의 강력한 팀으로서 압도적인 피지컬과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드래곤즈 e스포츠나 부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가 다크호스로 좀 예상이 되는 바입니다. 이 난관을 뚫고 결승전에 진출할 팀 어떤 팀이 될지 네, 지켜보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도타투인데요. 도타투는 이제 팔 강 경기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팔 강의 각 대진을 좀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 경기는 팀 스피릿 대 가이밍 글래디에이터즈의 경기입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최대 빅매치라고 서, 서, 생각할 수 있는데요. 팀 스피릿은 이제 도타투 최고 권위 대회 티아이, 디, 더, 디 인비테이셔널을 두 번 이상, 두 번이나 제패한 아주 강팀이고요. 가이밍 글래디에이터즈는 작년 EWC 우승팀으로입니다. 뛰어난 캐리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측불허의 명승부가 예상이 되고요. 그룹 스테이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팀 스피릿과 가이밍 글래디에이터즈 모두 우승을 노리는 강력한 팀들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오로라 게이밍 대 파리비전의 대결로 진행되는데요. 오로라 게이밍 그룹 스테이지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줬고요. 파리, 파리비전 역시 이번 프로서킷 일 위다운 실력을 보여주면서 팔 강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양팀의 전력 싸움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 벳붐팀 대 툰드라 e스포츠의 경기인데요. 벳붐팀 같은 경우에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를 압박하는 데 능하고요. 툰드라 e스포츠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운영과 후반 한타 집중력이 상당히 뛰어난 팀들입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의 팀들이기 때문에 어느 팀이 자신들의 강점을 잘 살릴 수 있을지가 승패를 가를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어서 팀 리퀴드와 팀 팔콘스의 경기인데 이 경기 역시 두 번째로 주목해봐야 될 빅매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팀 리퀴드 같은 경우에 꾸준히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강팀이고 작년에 이제 우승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팀 팔콘스 역시 뛰어난 기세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팀인데요. 압도적인 피지컬과 전략적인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 결승전급 명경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롤은 잠시 후에 언급할 예정이고요. 다음 종목, 네, 왕자영요입니다. 왕자영요가 이제 최, 최근에 중국에서 가장 밀고 있는 게임이 되겠는데요. 이번 왕자영요 같은 경우 중국 팀들이 안 보이고 있긴 한데 이 중국 팀들 플레이오프에 직행을 했어요. 두 팀이 이미 플레이오프에 직행을 했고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조 같은 경우에는 블랙리스트 인터내셔널, 퍼스 게이밍, Gen.G, 붐 e스포츠가 속해 있고요. B조는 도미네이터 e스포츠, 팀 바이탈리티, 알파세븐 e스포츠, 룹스, C조는 트위스티드 마인즈, 노바 e스포츠, 카젠드라, 블랙스류 e스포츠, D조는 알파게이밍, 에이치티 e스포츠 클럽, 오지, 그리고 농심 레드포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A조 같은 경우에 필리핀의 강호 블랙리스트 인터내셔널 활약이 가장 기대되는 티, 조입니다. 압도적인 팀워크와 전략 이해도를 바탕으로 조 일 위를 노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퍼스게이밍이나 부미스포츠 역시 강력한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진출이 유력해 보이기도 합니다. Gen.G 같은 경우 이제 이 한국팀이 아니고요. 모로코 팀입니다. 아프리카 선수들 위주로 좀 구성되어 있는 로스터이고, 최근에서 중동 예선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준 바 있어서 다크호스로 지목해볼만 하지만 팔 강 진출은 좀 유력해 보이진 않습니다. 네, B조 같은 경우에는 도미네이트 e스포츠고 팀 바이탈리티가 주목해야 할 만한 팀인데요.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스타일과 뛰어난 고-, 교전 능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조에는 알파세븐 e스포츠와 룹스라는 브라질 팀들도 속해 있기 때문에 이들을 좀 다크호스로서 생각해보면 될 것 같고요. 아, 붐 e스포츠 얘기를 안 했는데 붐 e스포츠 이제 운-, 인도네시아 팀이고요. 또, 어, 이제 동남아 같은 경우 이제 모바일 에이오에스 좀 상당히 강, 관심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팀들을 주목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C조 같은 경우에는 트위스티드 마인즈 그리고 노바 e스포츠의 강세가 좀 예상이 되는데요. 각 지역에서 뛰어난 성적 거두면서 이번 월드컵에 진출한 바 있습니다. 블랙스리 e스포츠도 작년 이제 중국 팀들과 결승전에서 만난 바 있는 팀이긴 하지만 작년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노바 e스포츠 같은 경우 최근에 아노 왕자영요 인비테이셔널 이공이오 시즌 쓰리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 대회는 이제 중국팀 외의 팀들이 참가해서 경쟁을 펼쳤던 대회였고요. D조 같은 경우 이제 유일한 한국팀, 이제 왕자영요에서 유일하게 한국으로 한국 선수들이 속해 있는 프로팀이 바로 이 농심 레드포스가 되겠는데, 농심 레드포스 같은 경우 최근에 킹스 메이저 이스트라는 프로리그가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팀들 포함, 포함되어 있는 프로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 있고요. 최근에 앞서 언급해드렸던 왕자영요 인비테이셔널 이공이오 시즌 쓰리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팬들 뜨거운 응원 속에 농심 레드포스가 조 상위권을 넘어서 중국 팀들과도 공, 경쟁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유력한 팀들인데요. 과연 농심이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왕자영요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종목 기다려오신 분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제 대미를 장식할 오늘의 종목 바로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는 이제 열두 개 팀이 출전을 할 예정이고요. 먼 A조와 B조 그리고 플레이오프까지 해서 총 열두 개 팀이 이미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엠에스아이 성적을 기반으로 배정이 되어 있고요.
A조와 B조는 이제 A조는 이제 플라이퀘스트, 씨나인, 지투, 그리고 퓨리아가 배정되어 있고, B조는 씨에프오, 한화생명, 코이, 가미스포츠가 배정되어 있는데, 앞서 이제 지금 채팅창에서 언급이 되어 있지만은 단판으로 펼쳐집니다. 그룹 스테이지 같은 경우. 그래서 이 경우에 변수가 엄청나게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물론 이제 A조에서는 플라이퀘스트 혹은 엠에스아이 굴욕을 <laughs> 극복하고 싶은 지투의 선, 사, 상승세가 좀 예상이 되긴 하지만은 씨나인 그리고 퓨리아가 어떤 변수를 가져올지 모르고요. 퓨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 이 대 꽉 경기를 계속 펼친 끝에 탈락을 했거든요. 특히 반, 단판제다 보니까 지투 상대로 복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고, 씨나인 대 플라이퀘스트 역시 이제 엘티에이 노스 결승전에서 풀세트 꽉 경기를 펼쳤었기 때문에 상당히 네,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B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화생명 역시 얘기 안 할 수 없겠고, 다만 첫 경기 자체가 씨에프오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 두 팀이 가장 유력하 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B조에서는 씨에프오나 한화생명 상당히 유력해 보이는 상황이라서 저 첫 경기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플레이오프에는 엠에스아이 탑사 팀인 Gen.G, T1, AG.AL, 비엘지가 속해 있는데요. 에이지에이엘이라는 팀을 엘오엘에서 들어본 경우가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 팀이 애니원즈 레전드인데 이제 EWC 같은 경우에 클럽 프로그램, 네, 클럽 프로, 클럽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팀 이름을 하나로 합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니원즈 레전드, 올게이머즈 애니원즈 레전드라는 이름으로 지금 이제 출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으로 출전하는 건 이번 대회뿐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에만 에이지에이엘이라는 이름으로 출전하고 롤드컵에서는 그대로 애니원즈 레전드로 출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팔 강부, 팔 강부터 삼, 사위전까지는 모두 삼 전 이 선승제로 펼쳐지고 결승전만 오 선, 오 전 삼 선승제로 펼쳐진다라는 점 주목해 주시고, 엠에스아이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엠에스아이 이후에 바로 이제 팀들이 사우디로 이제 무대로 옮겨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컨디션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작년 엠에스, 이더블유씨만 생각했어도 Gen.G가 티이에스에게 그렇게 허무하게 떨어질 줄 몰랐거든요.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 솔직히 저 경기 냉정하게 감이 이길 거라고 봅니다. 코이 대 감 같은 경우에는. 코이는 기대가 안 됩니다. 진짜 제가 막, 물론 단판제라서 혹시 모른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긴 한데 솔직히 코이는 저조에서 최하위로 떨어져도 할 말 없어요. 그 정도로 실망스러운 팀입니다. 그냥 진짜 국내용 호랑이에요. 국내용 호랑이.
그래서 엠에스아이 뜨거운 열기를 이어서 더욱 치열한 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Gen.G, T1, 비엘지, AG.AL 모두 주목해볼만 하고요. 한화생명 e스포츠나 지투, 그리고 씨에프오 같은 팀들, 강팀들의 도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EWC 이공이오 이 주차 프리뷰까지 모두 만나봤는데요. 일 주차의 뜨거웠던 경기들과 이 주차에 펼쳐질 역대급 매치업들까지 정말 다양한 종목에서 세계 최고의 e스포츠 선수들과 팀이, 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대한 입중계 일정을 맞추려고 하고 있는데 엘오엘 같은 경우에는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입중계 일정을 맞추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번 주에 엘오엘을 진행할 때는 따로 엘오엘 리뷰부터 시작을 하고 입중계를 이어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